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추석 연휴 가운데서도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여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 TV 프로그램 금쪽 같은 내 새끼에서 본 사연입니다. 한 어린이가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 있어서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이 아이가 계속해서 발톱을 물어뜯는 습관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신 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가 손톱만 물어뜯어도 하지 말라고 화를 낼 판인데 이 아이가 발톱을 딱딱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깨물고 물어뜯으니까 부모님이 너무너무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가 왜 발톱을 이렇게 물어뜯을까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이가 아빠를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무서워서 그 불안함을 좀 잠재우려고 발톱을 물어뜯기 시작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면 굉장히 무뚝뚝한 경상도 사나이였고 그리고 배의 선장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이 아이를 대하는지 영상을 통해서 이제 살펴보는데요. 아빠가 아이에게 굉장히 무섭게 하더라고요. 화도 계속 내고 목소리도 굉장히 살벌하게 이렇게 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본 아빠는 굉장히 부끄러워하면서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뭐 죄인이 할 말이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빠는 이야기를 하는 게 뭐였냐면 자기가 이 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연을 들어보니까 이 아빠도 참 안 된 게 어린 시절에 부모님이랑 이제 떨어져서 작은 섬에서 할머니랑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어나서 사랑한다는 말 한 번을 들어보지 못하고 자란 거예요. 너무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랑 살고 계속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또 하는 일도 배의 선장이니 얼마나 험합니까? 그러니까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더라고요. 프로그램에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는데 이 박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듣고 몇 가지 솔루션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해결책이 뭐였냐면 굉장히 간단한 거였어요. 아이를 이름으로만 불러라. 이 아빠는 계속 성을 붙여서 불렀거든요. 아이 이름이 만약에 제 이름을 하면 조항현이면은 이 아빠는 애를 부를 때 조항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 오은영 박사가 그렇게 하지 말고 항현아 이렇게 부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해결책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나쁜 말 하지 마라, 애한테 화내지 마라, 이런 거였었습니다. 이거를 해결책을 들고 이 아빠가 열심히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 15일 정도 지나니까 어느새 이 아이가 아빠가 좋다고 하면서 안겨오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 사연이 끝이 났었습니다.
저는 이 방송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사랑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표현하는 거구나. 사랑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기술이 나한테 있어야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기독교의 특징적인 사랑의 모습인 원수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원수사랑에 대해서 많은 설교를 들었고 또 이 본문을 여러 번 읽었었는데요. 그때마다 저에게 한 가지 질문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아니 그래서 원수사랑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제가 가진 질문이랑 비슷한 질문을 가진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대체 원수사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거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이 오늘의 말씀에서 원수사랑을 어떻게 하라고 가르치는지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원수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앞서서 나누어 볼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원수는 누구인가 하는 문제이죠. 여러분, 원수는 누구입니까? 저는 이 원수라는 말을 들으면 딱 한 가지 떠오르는 대사가 하나 있어요. 부모님을 죽인 원수. 이 대사가 그렇게 떠오릅니다. 저는 원수를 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에게 나의 가족을 해한 사람, 나에게 심각한 재정적인 손해를 입힌 사람. 저는 좀 그렇게 원수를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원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같이 할 수 없는 사람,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이방인이라는 의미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하지요. 본문은 원수를 미워하라 라는 이야기를 너희가, 유대인들이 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말은 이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아니고 당시에 랍비들에 의해서 전해지던 이야기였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이 말, 그러니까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이 굉장히 널리 퍼져 있는 상태였어요. 특별히 고대 공동체였던 쿰란 공동체라고 하는 고대 이스라엘 공동체가 있는데, 여기서는 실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증오하라고 가르치기까지 했었습니다. 여기서의 원수는 단순한 적대적인 관계, 그러니까 어떤 싸움이 일어난 사람, 감정적으로 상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받아줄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원수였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한 원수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이방 민족을 말하는 거겠죠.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 그리고 나와 같지 않은 사람, 저쪽 사람들, 더러운 취급을 받는 사람, 또는 더러운 취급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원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삶에서 성경이 말하는 원수는 대체 누구일까요? 저는 오늘날에도 동일한 의미로 우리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할 수 없는 사람들, 저쪽 사람, 생각만 해도 얼굴이 찌푸려지는 사람. 저는 원수를 우리말로 바꾸면 꼴 보기 싫은 사람이다 라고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꼴 보기 싫은 사람 한 명쯤 다 있으시지요? 같이 밥 먹기도 싫은 사람. 그 사람이 탁 나타나면은 고개부터 막 이렇게 탁 돌리는 그런 사람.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은 자기는 내려갈 거였는데 사실 올라간다고 거짓말하고 같이 안 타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그 사람들, 이방민족, 꼴보기 싫은 사람, 원수들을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같이 할 수 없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불릴 자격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딱 못을 박아 이야기하는데요. 마태복음 5장 45절에 보니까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라고 하고, 또 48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이야기를 했고, 원수를 사랑할 때 하나님과 같이 온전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는 일은 어떤 지고한 영적 경지에 이른 신앙인이 보여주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해야 하는 사명입니다. 이건 바로 영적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원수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다, 내가 거룩한 성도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사랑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헛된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사랑이 있는 삶을 살아야 하고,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이고 우리가 보여주어야만 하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결코 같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 그 원수와 같은 사람을 사랑함으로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소리가 조금 작으신 것 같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 때때로 우리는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영적인 원리들, 그리고 삶의 원리들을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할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막막한 상황이 다가오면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성경은 어떻게 하라고 하는가? 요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원수 사랑이 너무 좋은 것이고 꼭 해야 하고 필요한 것은 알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셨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셨는지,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원수 사랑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 45절에 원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알려주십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은 원수 사랑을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여주셨는데 무엇이냐면 악인과 불의한 자에게도 선인과 의로운 자에게 주는 것과 동일한 햇빛과 비를 내려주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원수들, 같이 할 수 없는 그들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동일한 은혜, 동일한 사랑으로 베푸셨다는 거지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긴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마태복음 14장 그리고 15장에 나오는 5,000명을 먹이시는 사건, 그리고 4,000명을 먹이시는 사건입니다. 먼저 마태복음 14장에 나오는 오병이어 사건이라고 하는데 5,000명을 먹이시는 사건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듣는 유대인들이 배고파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먹이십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먹이시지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나서 음식이 남았어요. 얼마나 남았습니까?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0절에 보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라고 합니다. 5,000명이 먹고 음식이 남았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남은 양이 딱 12바구니예요. 12바구니가 남은 것을 보고 이 유대인들이 떠올릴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무엇입니까? 12지파인 거지요.
이 유대인들은 이 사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온 유대인들, 지파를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이스라엘을 다 먹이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5장에 가면 비슷한 사건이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이번에는 4,000명을 먹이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보리떡 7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이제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데, 이번에도 먹고 음식이 남았어요. 얼마나 남았냐면 이번에는 7광주리가 남았습니다. 마태복음 15장 37절에 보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다라고 하죠. 앞서서 12바구니는 12지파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7광주리는 무엇을 떠올리게 할까요? 우리는 좀 잘 외우지 못하지만 이 유대인들이 다 외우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모세 오경이라고 불리는 토라입니다. 이 토라의 한 구절을 아마 이 일곱 광주리를 보고 유대인들은 떠올렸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신명기 7장 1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여러분, 일곱 광주리가 남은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떠올릴 것은 무엇이었냐면 가나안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일곱 지파입니다. 일곱 지파가 아니라 일곱 민족입니다. 일곱 민족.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족속이죠. 유대인들이 반드시 죽이고 없애야만 하는 족속. 원수와 같은 족속이 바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12지파를 먹이시는 것처럼 이 일곱 민족도 먹이신다. 저쪽 편에 있는 저들과 이쪽 편에 있는 우리를 주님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동일한 은혜, 동일한 사랑으로 베푸시고 먹이시고 입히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와 기쁨을 악인이나 선인에게, 그리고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동일하게 베푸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나 가나안 민족, 이방 민족 동일하게 먹이시는 분입니다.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그 사랑의 절정이 어디에서 드러나냐면 바로 십자가에서 드러나요. 여러분, 저랑 여러분 모두가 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가나안 땅의 7족속만 먹이신 게 아니라 저 멀리 있는 단군의 후손인 우리 한민족까지도 예수님이 동일한 은혜로 베푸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선한 이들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백성들, 죄 가운데 머물러 있으며 심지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은 동일한 은혜로 베푸셨다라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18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위한 화목제물로 원수된 우리와의 관계를 모두 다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유대인들에게 향해지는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 동일한 사랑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동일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동일한 사랑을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이게 바로 원수 사랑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사랑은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내 원수에게도 행하는 것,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원수 사랑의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원수 사랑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처럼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하고 계신 것처럼 하면 됩니다. 원수사랑, 우리가 막 특별하게 그들을 위해서 선물을 만들고 그들을 위한 뭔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게 원수사랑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원수사랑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원수 사랑을 위해서 당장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본문 속에서 저는 실천사항 두 가지를 발견했는데요. 바로 기도 그리고 문안 인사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47절에 보니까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먼저 우리를 박해하는 자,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번 추석에 저도 식사 기도를 했는데요. 식사 기도할 때 단순히 먹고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그 자리에 없는 사람들까지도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는 것 당연하지요. 원수사랑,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기도하듯이 그 원수 같은 사람 위해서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원수를 위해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기 어려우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여전히 감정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아니면 이 원수와의 그런 재정적인 문제, 관계적인 문제가 아직 진행 중이어서 기도하기 어려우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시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주님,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힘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마친 뒤에는요, 여러분, 문안을 하십시오. 문안이 무엇입니까? 인사지요, 인사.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지금은 잘 안 쓰는 단어긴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머니 문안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문안이지요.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 반가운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인사하지요. 그죠? 저쪽에서 저 사람이 날 못 보고 가더라도 아유, 권사님 이러면서 달려가서 인사를 하곤 합니다. 또 우리가 좀 안 좋은 사람, 나랑 관계가 안 좋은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인사를 안 하지요. 그래가지고 가끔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 사람은 잘 나를 못 보고 그냥 지나갔을 뿐인데 내가 괜히 집에 가서 저 권사님이 좀 쌩한 것 같아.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인사라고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처럼 원수들에게 오늘 성경에서 하는 말이 인사하라고 합니다. 특별한 게 하지 말고 전화해서 문자해서 인사하라고 해요. 여러분, 특별히 오늘이 이 추석의 마지막 날 아닙니까?
핑계가 좋지 않습니까? 추석이라 연락했어. 이렇게 한 번쯤 연락해 보신다면 그게 바로 원수 사랑을 실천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작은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십시오. 내가 사랑하는 이에게 하듯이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문안하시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우며 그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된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그 실천하는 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있을 때 이 충주 남북교회의 사랑의 불꽃이 뜨겁게 피어날 줄로 믿습니다. 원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